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금발랄 레몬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솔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액괴 콘텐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트는 집에 갔고요. 민트랑 저랑 자매, 쌍둥이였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공간이동. 이리 왔는데 매미 소리가 안 들리고 덥네요. 이거 저희가 그거 했던 엘로에. 야. 오늘은 이거 제가 <clears throat> 만들었다가 망한 클리어 슬라임 모은 건데 꽤 괜찮아요. 봐봐요. 흐르기도 조금씩 돼요. 뭐가 나오시는 거 보이시죠? 불편하니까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손은 패드를 잡고 있어가지고 한 손은 액괴고. 기포충 먼저 감상해보도록 하죠. 하도록 하죠. 감상 타임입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밖에 있는 소음 및 굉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이 녀석을 다 맞췄으니, 이 기포충을 다 맞췄으니, 더워. 레몬이가 이번엔 요거 해보도록 할게요. 바풍도 잘 되고 제가 좋아하는 액괴 중 클리어 슬라임 중에 하나인데요. 색소는 안 넣었어요. 색소나 물감 또는 사인펜은 안 넣었고요. 오로지 요거만 해놨어요. 바풍하고 올 테니까 잠시 편집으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여러분, 이게 전부 다 바풍이에요. 진짜 크죠?
가라앉았다. 에잉, 구멍 났네. 빵꾸 났어. 구멍 나서 큰 바풍은 못 보셨을 수도 있는데 다시 바풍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그 다음 감상 타임 할게요. 다시 왔습니다만 이게 다 바풍이라고요? 말도 안 되시겠죠? 이게 다 바풍이에요. 요거 요만큼이 다 바풍인데요. 실제로 보면은 살짝 커요. 가라앉는다. 쿨타임이 있나 보네. 구멍 뚫리는 쿨타임이. 크기도 제한이 돼 있나? 기포 소리 좋죠. 마지막 바풍 완벽하게 끝내고 감상타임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 보세요. 이게 다 전부 다 바풍이에요. 봐봐요. 뾰잉 뾰잉 해볼게요. 뾰잉 뾰잉. 아, 느낌 좋아. 뾰잉. 이거 보세요. 촐랑촐랑해. 느낌 진짜 좋아요. 터졌네요. 이제 감상타임 할게요. 화면 흔들리는 건 저 혼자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감상타임입니다. 음악 아닙니다. 효과 아닙니다. 소리입니다. 잠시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금발랄 레몬이 혼자 찍는 영상 보셨습니다. 이제 끝났고요. 벌써 끝난 이유는 얘도 기포충이 돼가고 있어요. 얘. 흐르기충이 기포충이 되고 있다. 기포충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기포충은 요렇게 돼 있네요. 오, 괜찮네. 저 혼자 찍는 쓸쓸한 영상이었습니다. 저는 레몬이에요. 민트는 집에 갔어요. 저희 둘이 쌍둥이가 아니라서. 목소리도 다르고 생긴 것도 다르니까. 자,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레몬민트 TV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자, 잠깐 화면을 구독과 잠깐만요. 높여봐도 안 되겠다. 소음은 양해 부탁해주시고요. 얼굴 공개가 됐나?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이템이고요. 종 모양 표시 알람은 기본, 댓글도 기본입니다. 악플은 신고랑 삭제 처리합니다. 그러니 악플 써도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그럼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불타는 금요일 보내시고요. 저는 22일날 팬사인회 가요. 어쨌든 여러분 모두 안녕. 저 혼자 찍는 레몬이 혼자 찍어요. 유유 불쌍해. 레몬이 불쌍해. <laughs>